그동안 찍지 않았던 차량들을 조금 정리해 보니까 댓글에서 좀 많은 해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SUV 하이브리드, 그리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런 차량들도 조금 시세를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지금 연락이 제일 많은 RS4 G90, 뭐 K9 이런 차량들 좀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전기차도 같이 좀 곁들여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영상 보시기 전에 댓글로 시세 궁금한 차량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이 차는 테슬라 모델 3 롱 레인지 차량입니다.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때문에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롱 레인지가 훨씬 더 길거든요. 네, 그래서 롱 레인지고, 이 차가 지금 20년식에 92,000km 탄 레드 외장입니다. 확실히 피디님 보시기에도 남자분들이 레드 테슬라 모델 3 타기에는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네, 좀 튀어가지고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요.
그쵸. 여성분들도 요즘에 레드 컬러 외장을 엄청 선호하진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가가 좀 될 것 같다는 제 예상입니다. 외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런데 좀 상처가 좀 있기 때문에 복원이 좀 필요합니다. 자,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는 사양을 볼 때 기본적으로 이쪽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보긴 해요. 자, 소프트웨어 보시면, 자, 오토파일럿 포함된 패키지, Standard Connectivity 포함된 패키지 들어갑니다. 이걸로 사양을 보는 거거든요. 또 여름철에 테슬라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지금 사제로 쉐이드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 사제예요. 이거 이렇게 내려보시면 엄청 뜨거워요. 테슬라 차주분들은 이거 사제로 많이 다시더라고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거 사제로 해가지고 이 열기를 조금 막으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도 2560에서 얼마 정도 나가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차는 기아의 EV6, 등급은 에어 차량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어스 차량을 받아들였는데 어스 차량에 이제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금액을 한 3,000 이상 보시는 분들은 어스로 또 많이 보시거든요. 근데 에어는 말 그대로 가성비예요. 왜냐면 아이오닉 같은 경우도 Exclusive가 가성비고 프레스티지부터 가격대가 한 300 이상 차이 나다 보니까 옵션은 물론 더 좋지만요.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서 보시면 짐 공간도 괜찮고, 자, 이쪽으로 지금 충전구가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닫을 때는 이제 버튼으로 닫으면 됩니다. 네. 처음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속도감을 잘 못 느끼신다고 해서 좀 과속 같은 경우도 좀 많이 하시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쪽에 버튼으로 시동이 되어 있고, 통풍 시트랑 이쪽으로 다 사실 이런 버튼들도 눌러봐야 돼요. 버튼 고장도 있어서 반자율 주행 들어갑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기본 convenience 패키지에 드라이브와이즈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다이얼식으로 돌려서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지금 2480이면 22년식에 8만 킬로 치고는 시작가가 높지도 낮은 것도 아닌 그냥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아이오닉 5보다는 EV6가 조금 더 시세가 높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나가는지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는 23년식 프레스티지 아이오닉 롱 레인지입니다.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익스클루시브는 약간 가성비적인 느낌, 프레스티지는 그래도 옵션 트림이나 이런 것들 좀 높게 보시는 분들이 2000 후반, 3000 초반으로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추가해 드렸어요. 근데 키로수는 93,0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는 금액이 2550, 그리고 SOH는 100% 수치상으로 나왔습니다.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 거기다가 이렇게 밝은 회색, 이 외장이 의외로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시트 보시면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죠. 자, 그리고 보시면 2열 공간, 뭐 익스클루시브랑 뭐 크게 다르진 않지만 일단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프레스티지라 헤드업이 들어가더라고요. 반자율주행. 그러니까 익스클루시브와 프레스티지 둘 다 스마트 크루즈는 다 들어가요. 근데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면 센서가 더 붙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작동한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고요. 일단 이 차는 출고가가 프레스티지라 6,300 정도 나옵니다. 이륜에다가 롱 레인지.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스 오디오도 들어가죠. 근데 around view는 빠집니다. 모니터링 팩 같은 이런 옵션들이 빠지면 around view는 빠지고요. 1차 기준으로 얼마나 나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이오닉 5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 차는 롱 레인지고요. 22년식에 72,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제가 익스클루시브 중에 7만에서 8만 정도를 거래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통 8, 9만은 2,500 미만으로도 거래가 많고, 지금 이 차는 7만 킬로잖아요. 시작되는 금액이 2,340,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이 차 기준으로 어느 정도 나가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고요. 열선 통풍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EV 모드. 이게 가까운 전기차 충전소까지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좀 많이 보시는 게 아이오닉 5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준을 잡으시는 금액이 보통 2300, 400 아니면 프레스티지는 거의 한 2000 후반에서 3000 정도 많이 잡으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익스클루시브 7만 킬로 정도 타고 SOH 검사했을 때 95에서 100 정도 되면, 수치되면 거의 다 상태가 괜찮은 거거든요. 이 차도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아이오닉 6, 5만 계속 보여드렸는데 요즘에 6가 5랑 큰 차이 없이 한 300, 500 정도 높더라고요. 이 차는 이제 사륜 AWD가 들어가는 프레스티지인데 23년식에 64,000km 운행을 한 차입니다. 근데 시작하는 금액이 그냥 딱 3,000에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차 기준으로 아이오닉 6 프레스티지 보시는 분들이 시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외장 컬러는 무광입니다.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열립니다. 아이오닉 6 PD님 아시죠? 비 오면 빗물 새가지고 빗물 누수로 이렇게 이슈가 있었던 차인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그게 개선이 됐는지. 사실 비 새는 차들 가끔 있어요. 그런 차들은 이렇게 weather strip이나 고무 쪽에 아니면 실링 쪽에 틈 생겨서 타고 내려오는 건데, 그때 신차 출고 시에 아이오닉 6는 그 이슈가 너무 커서 물 새는 차로 유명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아이오닉 6가 별로 큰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큰 인기가 있진 않더라고요. 자, 2열 같은 경우는 제가 타서 보여드리면 이게 쿠페형처럼 곡선이 2열에 있는 차들은 보시면 이 헤드 공간이 좁아요. 그러니까 눕기가 애매해요. 목에서 걸려요. 아이오닉 5는 되게 편안하게 누울 수 있지만 6는 이 곡선 때문에 약간 걸린다. 이 전고가 조금 더 낮다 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이오닉 5와 다르게 센터 fascia 쪽에 그리고 이쪽 armrest 쪽에 구성이 좀 다르게 되어 있죠. 이렇게 직각형으로 되어 있고, 이제 윈도우 컨트롤을 이 센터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센터에서 2열까지 다 오토 홀드랑 door lock 이런 것도 다 이쪽에 센터에서 하실 수 있고요. Around view가 들어가고요. 이 차가 지금 출고가가 6,800 정도 됐는데 20인치 들어가고요. 헤드업 들어가고, 네, 반자율 주행 들어갑니다. 후측방 모니터, 사이드 미러를 펴서 후측방 모니터 왼쪽, 오른쪽 들어옵니다. Around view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는 거고요. 열선 통풍 이쪽으로, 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EV 모드로 들어가면 지금 주행 가는 거리, 그리고 충전하실 수 있는 제일 가까운 충전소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3000에 딱 시작하는데 이 차 깔끔하게 어느 정도 나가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The All New 니로 EV 하이브리드가 아닌 전기차 에어 등급입니다. 23년식에 59,000km 탄 화이트 외장이고요. 이 차도 장기 렌트 반납이 되었고 22년 9월 출고니까 보증기간은 지금 27년 9월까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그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전기차는 보증기간 물어보시는데, 이제 모터랑 뭐 배터리 이런 쪽으로 보증기간이 다 따로 나뉘기 때문에 배터리 같은 경우는 기본 10년 20만 킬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제조사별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이 차가 지금 2310만 원 시작을 해요. 근데 하이브리드 신형도 시작하는 금액이 보통 2000 중반 정도 시작하는데 전기차 치고 제가 봤을 때 조금 높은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등급이 에어긴 해요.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는 먼저 성능을 받아놓은 차 같아요. 사고가 없고 뒷도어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없죠. 따로 체크된 건 없어요. 원래 일반 중고차 쪽 가면 여기 뭐 체크된 거 거의 없습니다. 저희처럼 미세누유 체크하는 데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뭐 특이사항은 따로 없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통풍 시트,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쪽에 들어갑니다. 반자율 주행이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선택 옵션 조회해 보니까 기본 comfort, Drive Wise 반자율, 하이테크, 전자식 계기판, HUD 팩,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연식이 23년이고 또 신형이라 2310만 원이 경유차 치고는 그렇게 높은 금액은 아닌데 얼마 정도 나가는지 여러분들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